자, 먼저 자궁선근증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궁선근증은 자궁 내막이, 내막이라는 건 보통 우리가 생리할 때 두꺼워졌다가 이제 떨어져 나가는 걸 우리가 생리한다고 표현을 하는데, 내막이 근육 안으로 침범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모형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 까만 점에 해당하는 부분이 내막 조직이 자궁 안으로 파고든 건데, 이렇게 파고들게 되면은 그 안에서 피가 나게 되고 자궁벽이 반응을 해서 붙는 상태, 이 상태를 우리가 선근증이라고 부릅니다. 자궁근종하고는 다른데요. 자궁근종은 말 그대로 종양이거든요. 자궁 근육세포가 계속 증식을 해서 자라는 게 자궁근종인데, 두 질환은 얼핏 보면 비슷하지만 완전히 기전은 다르고 치료는 또 비슷한 부분이 많습니다. 정확하게 진단하기가 쉽지 않은 병인데 자궁선근증은 이러한 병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궁선근증이 생기는 원인은 아직까지도 명확히 밝혀지지는 않았습니다. 근데 이제 자궁 내막이 근육 안으로 파고들 수 있는 조건들을 보면은 보통 임신, 출산 혹은 이제 소파수술, 인위적인 어떤 내막 어떤 시술을 할 때 내막 조직이 근육 안으로 파고들 수 있는 기회가 있어서 그런 경우에 발생할 수가 있고, 혹은 아무런 시술을 하지 않아도 이 몸에서는 원래 이제 방어 기전이 있거든요. 내막이 더 이상 근육 못 들어가게. 근데 이런 기전이 깨지면서 안으로 자라는 이유도 있습니다. 혹은 이제 배 수술을 했을 때 내막을 열어서 수술하는 경우에는 수술 과정에서도 내막이 근육 안에 심겨질 수 있기 때문에 이제 그런 경우에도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자궁선근증은 초기에는 이렇게 증상을 유발하진 않습니다. 근데 내막에 파고들어서 이제 해를 거듭할수록 증식되어지고 거기서 자극이 계속될 때 여러 가지 증상을 유발할 수 있는데요. 첫 번째는 생리통입니다. 우리가 정상적인 근육 안에 피가 났다고 생각해 보면 되는데 근육이 이제 아픈 거거든요. 그래서 자궁 근육에서 생기는 생리통, 특징적으로는 생리 때 더 심해지고 생리가 지나면서 이제 좀 좋아지는 그런 패턴을 보이게 되고, 또 하나는 이제 생리양 과다입니다. 왜냐면 이제 생리양이라는 건 내막만 떨어져야 되는데 선근증으로 자궁벽을 침범하게 되면은 거기에 정상적인 지혈하는 기능들이 망가지거든요. 그래서 내막이 떨어진 이후에 출혈이 계속돼서 그로 인한 빈혈 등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증상은 아니지만 또 유발할 수 있는 문제로는 꼭 선근증이라는 거는 단독으로만 생기는 게 아니라 자궁 내막증이라고 해서 이 내막 조직이 근육이 아닌 이렇게 난소에 갖다 붙는다든가 자궁의 겉에 붙는다든가 이런 게 같이 동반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특히 난소에 붙은 경우에는 난소에서의 배란이라든가 난소가 나가는 길을 이제 난관을 이렇게 막는다든가 이런 이유로 인해서 불임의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자, 처음에는 정확한 진단이 가장 중요한데요. 진단에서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선근증을 진단하는 게 그렇게 쉽진 않습니다. 예전에 초음파로 했을 때는 물론 그나마 질초음파를 하게 되면 좀 볼 수는 있지만 자궁벽에서 미세하게 침범한 거를 확인하기는 어렵습니다. 이런 경우는 대부분은 원발성 생리통 이렇게 해서 원인이 알 수 없다 이렇게 표현을 했었는데, 최근에는 이제 엠알아이가 이제 많이 보급되고 엠알아이로 정밀 검사가 가능하게 되면서 초기 단계의 선근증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초음파에선 발견되지 않지만 지속적으로 생리통이 심한 분들, 젊은 여성분들 이런 경우에는 엠알아이 검사라면은 좀 더 정확히 진단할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일반적인 진단은 이제 초음파로 가능하고요. 복부 초음파하고 이제 질 초음파를 통해서 자궁벽의 비후된 상태를 보고 근종, 선근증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단지 이 모양에 따라서는 선근증이 근종처럼 보이기 때문에 근종이냐 선근증이냐를 초음파로 정확하게 진단하기 어려운 경우도 있어서 그런 경우는 이제 엠알아이를 통해서 진단에 도움을 받을 수가 있고, 최근에는 이런 선근증 진료를 위한 엠알아이 검사는 건강보험에서도 커버되고 있어서 의심이 되거나 정확한 진단이 필요한 경우는 엠알아이 촬영이 도움이 됩니다. 선근증은 여러 가지 타입을 좀 나누게 되는데, 시작은 어느 점부터 시작해요. 어느 쪽으로 파고들면서. 근데 그게 옆으로 쭉 퍼져나가게 되는데, 어떤 경우에는 아주 국소적으로 마치 혹, 동그란 혹처럼 한쪽에서만 계속 증식해 자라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경우 우리 국소성 선근증으로 표현합니다. 또 어떤 경우는 이렇게 한 곳에 혹으로 자라는 게 아니라 전반적으로 쭉 퍼지면서 자궁벽을 침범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한쪽 전체를 이렇게 침범하는 형태로 가는 경우를 미만성이라고 하고, 또 위치에 따른 타입으로 점막하, 그러니까 안쪽부터 침범하느냐 아니면 자궁의 바깥쪽부터 침범하느냐에 따라서 점막하냐 장막하냐 이렇게 또 구분도 하는데, 이런 각각의 타입에 따라서 접근 치료 방법이 조금씩 달라지게 됩니다. 근종은 아무리 치료한다 하더라도 폐경이 돼서 줄긴 줄지만 여전히 남게 되거든요. 부피가 종양 덩어리이기 때문에. 선근증은 종양이 아니라 내막이 증식해서 자궁이 비정상으로 비후된 거라서 내막이 잠잠해지면 자궁도 부었던 게 쭉 빠지게 돼요. 그래서 폐경 이후에는 선근증은 부피 감소도 크고 증상도 좋아져서 폐경 전까지 시기에 잘 치료를 한다면 건강하게 자궁 보존하고 폐경을 맞이하면 훨씬 더 편하게 지내실 수가 있습니다. 치료 방법은 일 차적으로는 이게 내막 조직이기 때문에 호르몬에 의해서 영향을 받습니다. 우리가 생리하는 것도 이제 에스트로겐이나 프로제스테론 이런 곡선에 따라서 이제 비후됐다가 떨어졌다 하는데 동일하게 작용합니다. 그래서 피임약을 복용해서 이제 생리를 안 하게끔 해서 내막이 증식하지 못하게 하는 게 한 가지 방법이 있고, 증상만 생각했을 때는 생리통이 심한 경우는 우리 흔히 말하는 이제 엔세이드 계통의 진통제를 복용하면 면역 반응이라든가 통증 이런 걸 함께 조절해서 통증을 좀 완화시킬 수가 있고, 피임약 이외에도 호르몬제를 통해서 내막 증식을 막아서 치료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약물 치료로 가능해서 조절이 된다면은 일 차적으로 좋은데, 문제는 이렇게 해도 효과가 없는 분들, 되면 그 다음 치료를 이제 고려하게 됩니다. 자, 근데 문제는 선근증을 말씀드린 대로 근육을 전반적으로 침범하기 때문에 수술이 쉽지가 않습니다. 최근에는 개복해서 최대한 내막 조직을 발라낸다고 표현하는데, 이제 꼬매주는 그런 방법의 수술도 고난이도 수술도 하긴 하는데 정확히 다 제거하기 어렵기 때문에 지금까지의 가장 확실한 근본적인 치료는 자궁 적출술입니다. 자궁을 다 드러내는 거죠. 그래서 더 이상 이제 퍼지지 않도록 하는 게 가장 근본적인 치료인데, 최근에는 이제 자궁을 보존해야 되거나 수술을 원치 않는 분들한테는 자궁동맥 색전술, 근종 치료에도 많이 쓰이는 방법이기도 한데요. 자궁동맥 색전술이 아주 효과적입니다. 실제로 이제 이렇게 치료하면은 자궁 선근증 조직에 가는 혈류를 차단시켜서 선근증이 증식하는 걸 막고 완전히 말려서 확실히 줄어들게 만들면 증상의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또는 선근증이 아주 국소적으로 있어서 미만성으로 퍼지지 않고 국소적으로 있는 경우에는 하이프 치료가 도움이 됩니다. 하이프 치료는 몸 바깥에서 초음파 열을 쏴서 태워 죽이는 방법인데, 이 경우는 호르몬을 억제하는 호르몬 치료에서 좀 물을 말린 다음에 그 다음에 하이프 치료하면 효과적으로 치료할 수 있어서 선근증의 상태에 따라 그리고 환자분의 선호하는 부분, 향후 임신계획 이런 것들에 따라서 다양한 시술 방법이 가능하고, 이렇게 접근하면 환자분들 증상을 호전시키는데 매우 도움이 많이 됩니다.